자, 이제 그 무엇이냐, 원, 원 하자, 원. 도형의 방정식에서 원이 되게 많이 쓰이니까 어, 이 고일 때 도형의 방정식이 나오면 계산으로 풀면은 나중에 시험 시간에 시간이 모자라. 그래서 이제 도형이 먼저 보이면 도형을 먼저 푸는 거고, 그게 이제 안 보일 때 어쩔 수 없이 계산을 하는 건데, 저기 뭐지? 어 그래서 저 오 페이지에 이제 원의 성질 뭐 대부분 다 아는 건데, 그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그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뭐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외심이고, 외심의 정의가 이제 외접원의 중심이고, 성질이 외심에서 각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다. 원이니까 뭐 그런 거 이제 쓰는 거죠. 그래서 그냥 뭐 이 식이 아니면 다시 해볼 일은 없을 거니까 증명을 한 개씩 하고 갑시다. 이게 수직 이등분한다라는 거를 이제 증명을 할 건데, 그죠? 어, 어, 요거하고 여기 원이니까 이제 원의 정의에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똑같죠?
네.
그리고 얘는 공통이지. 그지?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우리가 요각하고 요각이 똑같지? 그러니까 이 두 개는 합동이잖아. 됐어? 어, 그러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그래서 똑같다. 뭐 요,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도형이 좋은 게 논리적이어야지. 이 논리력을 키우는 거라서 그래서 좋아. 그냥 증명은 한 개씩 한 개씩 해봐. 이거 하라 그러면 잘 못해. 그러면 뭐 이 번, 삼 번 이런 거는 금방 할 수 있지. 여기서는 조금 있다가 하나만 골라서 해보고. 그 다음에 접선. 그죠? 원에서 이렇게 이제 접선이 있으면 중심에서 이렇게 이으면 수직이다. 그래서 요 접한다라고 나오면 항상 이거는 이제 해놔야 된다고. 어떻게 생겨도. 그지? 우리 요걸 했으니까 수직 이등분 한다는 걸 했으니까 요걸 이용을 하면 이렇게 있으면 얘가 수직 이등분이지. 얘를 이렇게 내려도 또 수직 이등분이지. 그지? 이렇게 내려도 또 수직 이등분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쭉 하다가 계속 얘네 둘이 이렇게 이렇게 계속 내려오다 보면 얘네 둘이 합쳐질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당연히 수직이죠.
자, 그래서 접한다 나오면 항상 수직을 먼저 해놓는 거야. 그래서 사 번에 이 번 그림이 아까도 이제 했지만 접한다 이렇게 나오면 일단 이거를 해놓고 그 다음에 문제를 읽으시면 된다고. 얘가 이렇게 가는데 여기가 이십오 도래. 뭐 접선각해서 자주 쓰이면 외워도 되는데 나중에 되면 외워지는 게 잊어버리니까 그냥 접한다 하면 수직을 써놔. 그치? 그럼 여기가 이십오 도래. 그럼 접한다는 우리가 수직은 썼고, 그래갖고 요 각을 구하래. 그지? 그럼 여기가 이십오 도니까 얘가 몇 도야? 오십 도죠.
네.
그죠? 그럼 이제 요렇게 잡으면 이게 이등변이니까 얘가 몇 도지? 육십오 도, 육십오 도인가요? 그래서 여기가 구십 도니까 얘가 육십오 도라서 얘가 이십오 도고 여기가 백이십오 도냐?
사십.
백, 백십오 도지?
아, 네.
백십오 도.
네.
그지? 요렇게 이제 잡으면 백사십 도니까 이제 X가 나오지. 그러니까 접한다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원주각, 중심각. 뭐 이제 나중에 가서 이제 쓰는 것들은. 그 다음에, 예, 이번에 이제 접선의 길이를 이제 구해봅시다. 원 외부의 한 점에서 원의 근 두 접선의 길이는 똑같다. 뭐 대칭이니까 아무 데서나 잡아도 돼요. 그지? 그럼 접한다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수직, 수직 일단 해놓고 쓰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똑같고 얘가 공통이죠.
네.
그죠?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되냐? 그럼 두 개가 어, 아, 그러면 요, 요 각이, 요 길이가 뭐가 되냐면, 요 위에 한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여기까지 거리가 똑같으니까 이게 각의 이등분선이지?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요각하고 요각이 똑같죠? 어, 그러면 지금 요 삼각형하고, 그지? 빗변이 공통이니까 요 삼각형이 두 개가 합동이네? 합동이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똑같죠? 됐어? 뭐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된대. 다 아는 건데 그냥 한 번씩 해보는 거야. 그래서 저기 어디야, 육 번에 이 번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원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이고, 어, 여기서 뭐 얘가 이렇게 됐답니다.
음. 그래서 요 길이가 구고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팔인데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 그지? 원 외부의 한 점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이니까 요 길이 A라고 하면 여기가 구 마이너스 A죠? 그럼 여기도 구 마이너스 A고 여기가 이제 얼마 되는 거야? 얘랑 얘랑 둘 더해서 육 돼야 되는 거니까 A 더하기 삼이 A 빼기 삼이 돼야 되죠? 그죠? 그럼 여기도 A 빼기 삼이죠? 얘가 A라고 줬으니까 여기도 A, 여기가 팔 마이너스 A지? 그럼 여기도 팔 마이너스 A니까 얘랑 얘랑 이렇게 두 개 더하면 되겠다, 그지? 지금 간단한 거 하는 거야, 간단한 거. 근데 이 간단한 거를 기준으로 나중에 조금 어려운 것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도 저기 있는 거는 하나 해보고. 아, 그래서 이제 나오는 그림 중에 뭐가 나오지? 저기 칠 번 하나 더 보고 갈게. 이런 그림들이 고등학교 가면 그대로 나와. 얘가 팔이고 십인데 여기 이렇게 원이 접해 있대. 접한다, 접해 있대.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항상 이제 습관처럼 들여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여기도 접해 있대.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요 길이가 사라는 건 알죠? 여기도 사. 그지? 그러면 사니까 요 길이가 얼마지? 팔이죠? 그럼 얘 접선이고 얘 접선이니까 요 길이도 팔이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뭘 찾는 거야? 그래서 물어보는 게 뭐야? 디이? 아, 여기까지? 그럼 요 길이 x라고 하면 요 길이도 x지?
네.
그럼 여기가 얼마였더라? 십이였는데 그러면은 십이에서 사 더하기 x, 얘가 팔 빼기 x고 여기가 팔이니까 이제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나오죠? 얘가 팔 마이너스 x고 얘가 팔이고 얘가 이제 팔 더하기 x니까 세타 쓰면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유형 사에서는 이제 공통현, 현? 아, 이제 이런 거 해보고 가자. 우리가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 여기 이렇게 이제 잡았어, 에이비를.
자, 그러면 이제 A, B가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 사실 이렇게 봐도 되잖아. 두 개가 있잖아. 두 개가, 그지? 호가 호가 놓고 보면, 아이고 이 그림 뭐야, 씨. 이렇게 생긴 거하고 이렇게 생긴 거하고 A, B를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요거를 열호라고 한대. 열호. 얘를 우호, 큰 거를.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일반적으로 호는 열호 얘기하는 거예요. 열호. 작은 거. 음, 예각 위주로 주로 이제 다뤄서, 그래서 호라고 하면은 그냥 호 에이비 하면 이제 요거야, 요거. 우랑 열은 뭐 그건가 봐. 우성, 열성 뭐 이런 거 할 때. 음, 큰 게 아무래도 좋은가 본데. 그지? 그래서 이제 요게 호고, 응? 그 다음에 예, 우리가 이제 호를 이렇게 잘라놓은 요게 사실 이제 부채, 부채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그지? 이래서 요, 요, 요걸 이제 바탕으로 얘를 좀 더 접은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얘는 이제 부채 꼴이야, 꼴. 꼴이 형태 뭐 이런 말이지? 그래서 꼴값 한다 이 말이 뭔 말이야? 얼굴값 한다 막 그런 말이랑 똑같은 거잖아, 그지? 음, 이게, 이게, 이게 부채 꼴이야. 그럼 이제 여기서 요렇게 이제 자른 거를 요거 얘를 우리가 이제 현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잘라 놓으면 요 모양은 이제 뭘 닮았어요?
반달돌칼.
아, 그래요? <laughs> 반달돌칼을 닮았으니까 조, 조금 조금 시대를 뒤로 돌리면, 그리고 활이 활.
활이요, 활. 활이요. 활.
음, 그래서 얘를 활꼴이라고 하잖아. 활꼴. 응? 자, 그럼 이제 이게 활이라고 생각하면 이 부분이 이제 뭐야? 이 부분이 어 현이야, 현. 우리가 이제 현악기 이게 줄이 있는 거잖아. 그래서 저 부분이 이제 현. 그래서 얘를 현이라 그래, 현. 이 부분이 이제 활꼴이고, 그지? 그래서 이제 요 현의 현의 길이를 이제 구하러 갈 건데, 그러면 원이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면 얘가 이쪽에서도 현이고 이쪽에서도 현이니까 요걸 이제 공통현이라고 한다고. 어? 어? 이거 나온 김에 그걸 하나 해볼까? 그럼 우리 이제 최단거리를 하나 생각을 해봅시다. 이건 그냥 상식, 상식. 음. 자, 우리가 이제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으면 여기를 이렇게 들렸다가 간대.
네.
그럼 이제 언제가 이제 최단거리지?
저
우리가 얘기하는 최단거리는 빛의, 빛이 움직이는 거리야, 빛이. 그러니까 빛은 무조건 직진만 하는 건 아니고 두 지점 사이를 최단 시간 내에 도달한다. 이게 이제 빛이 가진 성질이라서 막 휘어가기도 해. 상황, 상황에 따라서 꺾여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예를 이제 보여줄게. 근데 이제 여기는 음, 지금 매질이 하나니까 이제 공기야, 공기. 공기에서는 여기에서 여기를 이제 들렸다 가려면 공기에서는 일직선으로 가면 되는 거니까 얘를 이제 직선을 만들면 된대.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제 대칭을 시키면 이걸 쭉 연결을 했을 때, 그지? 그럼 이제 요렇게 이제 연결을 하면 지금 대칭이니까 수직 이등분이고 얘가 공통이니까 요 두 삼각형이 이제 합동이죠. 그래서 요각하고 요각이 똑같아지고, 됐어? 그래서 요각하고 요각이 이제 똑같아지는 거니까 맞꼭지각으로. 그래서 결국 요 길이가 요 일직선이 돼서 이때가 이제 최소래, 최소. 그래서 이게 입사각이고요. 요게 반사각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최단거리라고 하면 같은 매질에서는 결국 빛이 움직이는 거라서 입사각하고 반사각이 똑같으면 최단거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일직선 만드는 거야, 저렇게 해서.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가 이제 공기고 여기가 물이야. 그러면 이제 우리 A에서 이 B 지점에 이렇게 갈 때는 이제 공기에서 빛의 속도하고 물에서의 빛의 속도를 이제 따지면은 우리 어디가 훨씬 더 빠르니?
음.
공기가 훨씬 더 빠르잖아. 저항이 없으니까.
네.
뭐 그런 거랑 똑같아. 내가 어 집에 가야 되는데 뭐 사천 원밖에 없어. 그 택시를 차가 끊겨서 택시를 타야 되는데 그러면은 어 요 사천 원 갖고 그냥 그냥 가지고 먹을 거 사 먹으면서 이제 집에 걸어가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택시를 타고 아저씨 사천 원어치만 가주세요 한 다음에 내려가지고 이제 걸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해볼 때 우리가 언제 제일 빠른 시간 안에 도달하느냐라고 하면 속도 빠른 걸에서는 많이 가고 느린 걸음으로는 이제 조금 가고 이래야지 이제 제일 빠른 시간 안에 가잖아. 그러니까 이쪽에서 속도가 훨씬 더 빨라서 빠른 데서 많이 가고 늦은 데서 조금 가야 되지. 그래야지 이제 시간이 제일 짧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우리 이제 빛이 호수에서는 이렇게 꺾여서 들어가잖아. 이게 이제 최단거리이기 때문에 꺾여서 들어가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요, 요럴 때는 어, 요, 요 들어가는 각을 뭐라고 할까? 뭐 세타 원이라고 하고 여기 나가는 각을 이제 세타 투라고 이렇게 이제 잡으면 이것도 무슨 이제 공식이 있어.
입사각. 아,
나중에 돼. 아니, 미분을 배워야 증명을 할 거라서 스넬의 법칙 뭐 이제 이런 게 있어. 그래서 그래서 꺾이는 거야, 여기서는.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에?
어, 선생님, 근데 저 각이 저 위쪽에 아래쪽 거 아니에요?
응. 아무 상관없어요. 뭐가 되든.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가 그 비행기 이런 거 노선도 이렇게 이제 선도 나오는 거 보면 여기가 서울이잖아, 그지?
네,
서울에서 유럽을 이제 이렇게 유럽행 뭐가 이제 노선이 만들어졌다 그러면서 이제 선전 씨에프를 하잖아. 씨에프를 할 때 그 비행기 노선도 그림을 보면 이렇게 그려놨죠.
네,
비행기는 한 번 뜰 때 그 연료가 비싸서 제일 짧은 거리로 가야 되거든.
네.
음, 그러면 이제 근데 어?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왜 얘가 직선이 아니고 곡선처럼 이렇게 해놨냐?
네,
어, 이게 제일 짧은 거리이기 때문에 얘네가 곡선처럼 해놓은 건데 이게 지구니까 직선으로 이렇게 가려면 땅을 뚫고 가야 되잖아. 그죠? 그러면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최대한 이제 요 위를 이제 따라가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했을 때가 얘가 이제 그 최단거리냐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어, 이게 구를 아무렇게나 잘라도 다 단면이 뭐야? 원이지, 원.
네.
음, 그랬을 때 구를 얘를 이제 단면을 잘랐다고 생각할게. 단면을 잘랐으면 원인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A고 여기가 지금 B인 상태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 길이, 요 길이가 제일 짧아지는 거를 찾아야 되잖아. 그러면 이제 에이비인 현은 똑같죠. 요 에이비 사이의 거리, 직진, 원래 이제 땅을 뚫고 들어갈 때 이 직진 거리는 똑같거든. 그러면 이 중에서 이렇게 얘를 기준으로 잘랐는데 얘를 이렇게 구를 잘랐을 때 이렇게 잘랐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잘랐을 수도 있고 이 에이비를 기준으로 이렇게 잘랐을 수도 있어. 현을 이제 일정하게 놓은 상태에서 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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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 그러면 여기서 놓고 봐봐. 언제일 때가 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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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원에 현을 가진 원에 이 지름이 최대가 될 때가 요, 요 호의 길이가 제일 짧아지잖아.
지름이
크게 자르면 크게 자를수록, 그지? 그러면은 구에서, 구에서 제일 크게 자른 걸 뭐라 그래?
구에서 제일 크게 다른 거요?
어, 그런, 그런 거 안 배웠어?
음.
대원이라고 안 배웠어? 대원?
들어
아,
중심으로.
어. 그러니까 이제 이 두 점을 지나면서 구의 중심을 지나도록 이렇게 잘랐을 때가 구에서 그 원이 가장 크게 나와. 그게 이제 대원이야, 대원. 음. 그래서 요 두 점하고 구의 중심하고 이걸 가지고 이렇게 딱 잘랐을 때 그 노선이 이 노선이야, 이 노선. 됐나요? 어, 뭐 일단은 뭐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저 정도. 자, 그래서 이제 공통현이 현이 현이 일정할 때 호의 길이는 반지름이 커질수록 또는 지름이 커질수록 현의 길, 호의 길이는 작아지더라. 그지? 자, 그래서 이제 이것도 두 원이 만날 때 공통현은 수직 이등분한다. 그럼 이제 공통현을 이렇게 이제 그려보자. 어, 이쪽에서 봐도 얘가 수직 이등분이죠. 이쪽에서 봐도 얘가 수직 이등분이죠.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요렇게 이제 잡으면, 그지? 여기 이게 뭐라고 할까? O, O prime, A, B. 그지? 뭐, 근데 이거 뭐 똑같네, 당연히. 이쪽에서 봐도 수직 이등분이고 저쪽에서 봐도 수직 이등분인데 수선의 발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이등분 되면 그럼 뭐라고 증명하지? 음, 저 길이가 같다는 거? 아, 요거 요거 이렇게 잡으면 이게 공통이지? 그 다음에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똑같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똑같죠? 원에서 반지름으로. 자, 그럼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지금 서로 합동이지. 에스에스에스. 그러니까 요각하고 요각이 똑같죠? 그지? 그럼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놓고 보면 각이 똑같고 얘가 공통이고 요 길이 똑같으니까 어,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두 개가 합동이라서 뭐 그렇게 이제 증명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그게 이제 공통현이고요. 음, 일단 공통현까지만 해서 일단 먼저 끊고 몇 개만 보고 갈게. 뭐 금방금방 눈으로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쪽에서는 이 번에 사 번 하나 하시고 사 번에 삼 번 하나 하시고 육 번에 오 번, 팔 번에 이 번 한 개씩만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십 번에 이 번.
네,
어. 원, 원이 생각보다 별게 없어. 근데 원이 되게 많이 나와. 많이 나오기도 하고 자주 나오기도 하고 다른 데랑 섞이는 경우도 많고. 일단 저기 다섯 개만 한 개씩 한 개씩 해봐. 차근차근히.